안녕하십니까. 북한 택리지 이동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원도 이천군 웅탄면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는 강원도 이천군 웅탄면은 강원도에서 가장 오지에 속하는 곳입니다. 한반도 전체를 통해서도 어, 이렇게 오지는 없을 거로 생각이 되는데요. 예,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어, 웅탄면은 어, 무척 흥미로울 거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 시간 끝까지 경청해 주신다면은 어, 한반도 중부의 오지에 관해서 소상하게 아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음, 늘 그렇듯이 예, 제가 그 유튜브 하기 전에 예, 저의 그 네이버 블로그인 북한 택리지 이북도미 인물 기행 중에서 어, 북한 기행 강원도 이천군 웅탄면이라고 해서 자료를 먼저 올려놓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상세한 자료가 필요하시면 블로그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방 당시 이천군은 강원도 서북부에 위치한 군으로서 동쪽은 평강군, 철원군, 서쪽은 황해도 곡산군, 신계군, 금천군, 북쪽은 함경남도 문천군에 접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현재 면적 천칠백칠 제곱킬로미터, 인구 팔만 이천 명, 십일 개 면 구십일 개 리로 구성되었고 군청 소재지는 이천면 향교리였습니다. 이쪽 이천면이라든가 안현면, 동면에 관해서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 어떻게 해서 이렇게 그 군의 군계가 이렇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가장 그 근본적인 이유는 여기 그 고미탄천이라고 이렇게 내려와서 평강군을 거쳐가지고 이렇게 이제 흘러가는 게 있거든요. 임진강 쪽으로. 에, 그리고 이제, 에, 임진강은 여기 이제 함경남도 문천군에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데, 요게 이제 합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이천군 자체가 원래 이쪽 황해도의 곡산군하고 뭐 이쪽 신계군 이쪽 하고요. 예, 그 다음에 평강군하고 이 가운데 임진강, 어, 그 사이에 있어가지고 외진 곳인데, 그 이천군 내에서도 또 외진 곳이 웅탄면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오늘 여기 말씀드린 웅-, 웅탄면을 이해를 하신다면은 이 주변 지형도 모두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웅탄면은 이천군의 최북단에 위치한 면으로서 본래 이름은 고미탄면이었으나 천구백삼십팔 년 웅탄면으로 개칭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현재 면적 삼백십일 제곱킬로미터, 인구 육천팔백 명이었으며 면 소재지는 왕망리였습니다. 왕망리, 평리, 용금리, 회전리, 희영리, 건자리, 일랑리, 해랑리 등 팔 개리가 있었습니다. 여기, 여기가 이제 움푹 파진 요쪽, 여기 이제 고미탄 천이라고 하는데요. 요쪽에 이렇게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한 그 여덟 개 리가 바로 요게 위치해 있는데, 제가 이제 작게 표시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 주변 지형까지 모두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밀집된 곳이었다고만 말씀드리고 전반적인 주변 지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북한에서는 이 웅탄면 쪽, 이쪽 지역이 이제 법동군으로 이렇게 바뀌었고요. 그 아래쪽은 이제 그 판교군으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그것은 이제 조금 이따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강원도에서 가장 오지라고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요쪽이 이제 고산군인데요. 이쪽에 우리가 이제 철령이 있었고, 요쪽에 그 추가령 구조국을 통해 가지고 이제 경원선이 있다고는 말씀을 드렸는데, 요쪽 아래쪽에 평강군 세포면이고요. 요쪽 아래, 어, 그 옆쪽에 평강군 유진면인데요. 그것은 이제 다음 기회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어, 그리고 평강군 유진면 옆에는 목전면 기산이라고 있는데요. 어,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 용지천이 있어가지고 이 세포면에서 흘러가는 강물하고 이쪽에서부터 고미탄천이 흘러가지고 이제 합류가 되거든요. 요 용지천하고 그렇게 해서 이게 옆으로 고미탄천이 흘러가지고 여기 임진강에서 내려오는 쪽에서 여기서 이제 합류가 되는 것입니다. 어, 이쪽에 산맥이 하나가 있고 또 이쪽에 가운데 산맥이 하나가 있고 이렇게 가운데 산맥이 있는데, 요쪽으로 임진강이 흐르고 여기가 이제 고미탄천이 흘러가지고 이게 아래쪽으로 합류가 되는데, 고미탄, 어, 이 천 중에서도 위쪽은 지금 댐이 있었고 또 아래쪽에도 댐이 있어요. 그 중에서 고말봉을 중심으로 해서 그 위쪽에 해당 건 고미탄천 쪽의 상류 쪽에 또 상류 쪽이 웅탄면이었기 때문에 거의 뭐 외진 곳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요 바로 그 여기 댐으로 막혀 있지만은 그 마식령 스키 리조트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 리조트가 바로 여기 있고, 지금 법동군하고 이제 판교군, 북한의 지명이 빨갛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 경계선이 여기가 있는데요. 법동군에 로탄온천, 청계온천이 있고, 이쪽 그 판교읍, 판교군 원래 이천군이었는데 여기 이제 갈산온천, 그 다음에 뭐 하린원 온천, 산린원, 상린원 온천 해가지고 옛날에 임금님이 이쪽에 온천 했다고 해가지고 유명한 곳이에요. 그래서 이쪽 지역이 전반적으로 이쪽은 지금 막혀 있지만은 여기 스키장도 있고 이쪽 쪽에 온천이 있고, 그래서 향후에는 통일이 된다면 이제 어떤 새로운 전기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무튼 지금 현재로서는 거의 이 주변 산맥으로 있어서 갇혀 있는, 그 다음 댐으로 양쪽 댐으로 해서 막혀 있는 그런 오지라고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주요 산만 요 이름을 명기를 해놨는데요. 백암산, 저도봉, 봉수령, 추해산, 그 다음 매, 매봉산, 명이덕산이라고 하는데, 요쪽 산줄기 이름을 갖다 북한에서는 명이덕산 산줄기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것들은 요거는 이제 아홉이령 산줄기라고 하는데요. 예, 그리고 이쪽에 있는 산줄기가 마식령 산줄기라고 하는데, 우리는 이제 학교 배울 때 이쪽 전체를 다 따져가지고 마식령 산줄, 산맥이라고 불렀는데, 북한에서는 이렇게 세 군데로 이렇게 나눠서 이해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그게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어, 그리고 요것은 천구백십사 년 군면 통폐합 시에 웅탄면의 개편사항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옛날에 발간된 이천 군지에서 제가 옮겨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예를 들어서 여덟 개 리가 있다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덟 개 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큰 변화가 있었던 게 그 천구백십사 년 일제가 이제 그 한일 합방 이후에 이제 그, 어, 군면을 통폐했는데, 그 이전의 면을 보게 되면은, 리를 보게 되면은 여기 어떻게 리가 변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하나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왕막리라고 되어 있는데, 그 전에는 여기서 이제 왕로소라고 해서 임금님이 여기 이제 유숙했다고 하는 이름이 왕로소가 있거든요. 여기 판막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름이 왕막리로 바뀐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지도를 옛날 이제 그, 어, 전설을 찾아보면은 왕소로라고 이렇게 이름이 많이 나와요. 근데 암만 찾아봐도 지도에 왕소로가 없다, 없다고 할 경우에는, 아, 이것을 이제 이 표를 가지고 과거를 이제 유추를 해보게 되면은 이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회전리만 제가 못 찾고 나머지 일곱 개 리만 촘촘하지만은 그 순서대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좀 전에 말씀드린 왕소리라는 것은 변해가지고 왕막리로 됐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천군 중북부는 방장면, 판교면, 웅탄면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대부분 산악지대로서 북쪽에서 남쪽으로 흐르는 임진강과 동북쪽에서 흘러 임진강에 합류하는 고미탄천이 침식해 깊은 계곡과 절벽을 이루고 있습니다. 방장면과 판교면에는 그나마 평지나 분지가 있지만 고미탄천 상류에 형성된 웅탄면은 평지가 없는 채로 주변과 거의 고립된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요 이제 방장면하고 판교면 같은 데는 임진강이 흐르는 협곡인데요. 그 중에서도 웅탄면은 더 큰 협곡이라는 것이죠. 요 법동읍이라고 써져 있는데 하고 요 판교읍이 있는 게 주변이 다 산악지대예요. 그래서 그나마 법동읍하고 요 판교읍 같은 조금 이렇게 평지가 나와 있는데요. 이쪽에 요 구룡리에 있는 이쪽은 완전히 이제 뭐 산골짜기고 평지도 거의 없다시피 한 그런 곳입니다. 고미탄 천에 관한 그 산의 이미지는 찾을 수가 없는데, 제가 우연히 인터넷에서 요게 이제 가을에 단풍 들었을 때 이 고미탄천의 요 모습이 되겠습니다. 고미탄천은 웅탄면에서 발원하여 임진강으로 흘러드는 백이십삼 킬로미터의 하천입니다.
고미탄천은 평안천, 역곡천, 한탄천, 남대천 등과 함께 임진강의 주요 지류이며 오십여 개의 크고 작은 지류들을 모아서 흐릅니다. 평안천, 역곡천, 한탄천, 남대천을 이해한다 그러면 이 오른쪽에 이 북한강과 더불어서 거의 부-, 미수복 강원도의 지리가 파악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해방 당시의 지명으로 보았을 때 고미탄천은 이천군 웅탄면에서 발원하여 남쪽으로 흐르다가 평강군 유진면과 목전면을 통해 서쪽으로 흐른 후 이천군 용포면을 지나 판교면 용당리 부근에서 임진강으로 흘러듭니다. 평강군 유진면의 면 소재지는 후평리이며 목전면의 면 소재지는 기산리인데 모두 고미탄천에 가까운 곳에 위치한 내륙 분지입니다. 고미탄천이 이 평강군을 거쳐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흐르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평강군 지리를 이해를 해야만이 전체가 이제 파악이 되겠는데요. 어, 고말봉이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요. 고미탄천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내려와 가지고 그 유진면이라고 있는데요. 아직, 에, 평강군 유진면에 대해서는 해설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이렇게 해서 내려오게 되면은 요쪽에 그 용지천이라고 있었는데요. 세포면에서, 세포면에서 이렇게 흘렀던 것이 이, 이쪽 그 고미탄천하고 합류가 돼가지고 흘러가는데, 여기 유진면의 그 면 소재지가 이제 호평리가 되겠는데요. 호평리 지나서 요 목전면 또 있는데 목전면의 면 소재지가 이제 기산리거든요. 그러니까 요 호평리라든가 요 기산리가 어쨌든 내륙의 그 교통의 요지인데 다 고미탄천을 계기로 해서 형성된 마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요렇게 해서 이제 이천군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요 남대천 같은 경우는 함경도로 빠지고 그 아래 이제 그 대교천 요게 이제 한탄강 상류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쪽에 이제 그, 어, 평안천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그 전에 다 설명을 제가 드렸었죠. 그러면 이천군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평강군에서 이제 그 고미탄천이 흘러가지고요. 여기 이제 용당리라는 데서 이렇게 합류가 돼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강물이 이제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임진강으로서. 어, 북한에서도 고미탄천의 흐름을 파악하려면 법동군, 세포군, 판교군의 지도를 모두 참고해야 합니다. 지금 요게 이제 그 법동군인데요. 해방 당시에 문천군의 남쪽하고 그 이천군 웅탄면을 합쳐가지고 법동군을 북한에서 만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 이제 고미탄천, 아까 말씀드렸던 요 명이덕 산줄기가 있고 여기 마식령 산줄기가 있고 아홉이령 산줄기가 있는데, 그래서 고미탄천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내려가게 되면 어디가 나오냐면은 이제 판교군이 나오게 되는데요. 고미탄천이 요렇게 내려가서 약간 이제 판교군을 스쳤다가 다시 세포군, 평, 어, 세포군을 거쳐가지고 원래 이제 평강군 세포면이었죠. 요렇게 해서 요쪽으로 다시 흘러가게 되는데요. 요 법동군에서 고미탄천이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판교군을 갖다가 약간, 에, 스쳐가지고, 어, 이렇게 해서, 어, 이제 그 다시 판교군으로 흡수가 되는 거죠. 세포군을 거쳐가지고.
북한의 조선향토 대백과에 따르면 고미탄천은 강원도 법동군 영저리와 해랑리의 경계인 해발 천삼백칠십 미터 대하봉에서 발원하여 판교군 용당리에서 임진강에 흘러드는 강으로서 용지천, 기산천을 비롯한 오십삼 개의 크고 작은 지류를 가지고 있다고 해설합니다. 마식령 산줄기와 명의덕 산줄기 사이의 좁은 골짜기를 따라 흐르는 산악 하천으로서 물매가 급하고 물살이 빠릅니다. 물길 변동이 거의 없으며 하천 폭이 좁고 물이 깊으며 맑은 것이 특징입니다. 요즘 장마철이라서 그 물이 되게 빠른데요. 강물이. 지금 고미탄천의 유속이 대단히 빠를 거로 생각이 됩니다. 북한에서는 고미탄천의 발원지를 대하봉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웅탄면 사람은 다른 고장 사람들로부터 야, 이 괴미탄 촌놈아 라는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강원도 이천군이 외진 곳인데 그 중에서도 떨어진 곳이 웅탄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괴미탄, 즉 고미탄이라는 말에는 오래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세조대왕은 피부병을 고치기 위하여 전국의 약소와 온천 등지를 찾아다니다가 이곳 웅탄에서 유숙하게 되었습니다. 대왕의 수라상에 이곳의 특산물인 열목어를 올리니 맛있게 드셨다고 합니다. 그 후 대왕이 환궁하여 몇 해가 지나서 이 열목어를 다시 맛보게 되었는데 과연 옛적 맛과 같다 하여 이 고장의 이름을 고미탄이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탄은 삼킬 탄자입니다. 임금님의 행차가 이곳을 지나간 흔적이 지금까지도 남아있는데 임금이 유숙했던 동리를 왕망리의 왕노소라고 부르며 여기에 인접된 방장면의 구당리에는 세조대왕이 피부병을 치료했다는 갈산온천이 있습니다. 그리고 갈산온천에는 임금님이 머물렀던 행궁지와 함께 세조대왕의 위패를 모신 감로사가 있습니다. 어, 이천군의 문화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군에는 좀 특이하게 이 고인돌이 많습니다. 고인돌이 여기저기 이제 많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행궁지가 여기 있고 갈산 온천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 온천으로서 대단히 유명한 곳입니다. 그리고 열목어는 연어목 연어과의 민물 고기로서 시베리아, 몽골, 만주, 한반도의 차갑고 깨끗한 강물에서만 삽니다. 한류성 어족으로 일생 동안 하천 상류에서만 서식하고 바다에 나가지 않습니다. 남한에서는 강원도 정선군과 경상북도 봉화군이 남방 한계선입니다. 그와 같은 희귀종인 열목어가 강원도 이천군의 명물이었던 것입니다. 이천군은 경치도 아름답지만 온천 그리고 이와 같은 특산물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방장면은 웅탄면의 서남부에 위치한 면으로서 면 소재지는 가려주리였습니다.
방장면은 임진강을 따라 북쪽은 함경남도 문천군, 남쪽은 이천면과 연결되며 방장면 구당리는 갈산 온천으로 유명합니다. 갈산 온천은 세종 때 발견된 탄산천으로 수량이 풍부하여 사시사철 찾는 사람이 많습니다. 방장면 아래 위치한 판교면의 면 소재지는 명덕리였습니다. 방장면의 면 소재지는 가려주리였고요. 판교면의 면 소재지는 명덕리였는데요. 여기는 이제 순서가 오게 되면 해설을 하겠는데 이쪽은 모두 구-, 북한에서 판교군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임진강 하면은 임진강 하류만 연상하기 쉬운데요. 이와 같이 그, 어, 중북부에 아주 그 깊은 산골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천군의 방장면과 판교면은 청동기 시대의 유물 유적이 풍부하여 다수의 고인돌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지역을 중심으로 청동기 시대의 성읍 국가가 형성되었음을 증명하는 것이며 초기 철기 시대에도 연맹 왕국이 자리 잡고 있었음을 알려주는 귀중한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방 당시 웅탄면 지역은 북한 강원도 법동군에 속해 있습니다. 북한은 천구백오십이 년 군면리 대폐합에 따라 강원도 문천군의 풍상면, 풍화면, 이천군의 웅탄면의 전체리와 문천군의 울림면의 한개리를 통합하여 법동군을 신설하였습니다. 북한 법동군의 면적은 팔백사십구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어, 요것은 지금 현재 북한에서 어, 지금 해방 당시에 에, 지명이 어떤 식으로 이제 바뀌었는지 모두 리로 바뀌었죠. 요것은 이제 해방 당시에 이제 그 리가 되겠고요. 요것을 비교를 하시면은 모두 추적이 가능할 겁니다. 북한 강원도의 판교군은 면적 팔백삼십오 제곱킬로미터, 이름 이십이 개 리이며 군 소재지는 판교읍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군면리 대폐합에 따라 강원도 이천군의 낙양면, 판교면, 방장면의 전체리와 산내면, 용포면의 각 일부, 황해북도 곡산군 동촌면의 이 개 리를 병합하여 판교군을 신설하였습니다. 판교군에 관해서는 나중에 우리가 판교면이라든가 방장면을 할 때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방 당시 천칠백 제곱킬로미터에 달했던 이천군은 중북부 지역이 법동군과 판교군으로 분리됨에 따라 현재 북한 이천군 면적은 육백삼 제곱킬로미터로 축소되었습니다. 어, 요게 지금 북한의 그 판교군의 어, 지명인데요. 요쪽에 리가 해방 당시에 이 오른쪽에 있는 게 해방 당시의 리거든요. 어떻게 변했는지 요 표를 보시면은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요게 이제 판교읍의 모습인데요. 요 이제 임진강의 그 중부, 중상류 지역이 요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한반도 중간지대 산맥을 살펴보면 마식령 산맥과 광주 산맥 사이로 추가령 구조곡이 있고 그 왼쪽으로 임진강이 흐르며 마식령 산맥과 멸악산맥 사이에 예성강이 흐릅니다.
그런데 마식령 산맥으로는 이천군의 지형을 정확하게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임진강과 고미탄천을 통해 산맥이 삼겹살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북한에서는 이, 이 지역의 산맥을 삼분할하여 아홉일령 산줄기, 명이덕 산줄기, 마식령 산줄기로 구분하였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마식령 산맥과 북한의 마식령 산줄기는 전혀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우리는 학교 다닐 때요, 여기가 추가령 구조곡이면 요게 광주산맥, 그 다음 요게 백두대간 태백산맥, 그 다음 마식령 산맥, 멸악산맥이 있고, 여기가 이제 예성강이 있고, 그 위쪽에 언진산맥이 있고, 이렇게 배웠거든요. 그런데 지금 북한에서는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여기가 명이덕 산줄기가 있으면은 그 이제 그 마식령 산줄기, 그 다음에 이쪽에 그 아홉일령 산줄기 해가지고 임진강 강줄기하고 고미탄천하고 이렇게 구분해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분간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북한의 지리를 공부할 때는 북한의 지명을 익혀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재 북한 법동군에 속한 해방 당시의 웅탄면 지역은 고미탄천 상류인 북쪽 끝에 구룡 저수지가 만들어져 길이 막혔습니다. 또한 남쪽 끝에 세포면에서 흘러나온 용지천과의 합류 지점에도 댐이 만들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웅탄면은 완전 고립 상태에 빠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자, 요게 이제 그, 요게 웅탄면이 지역인데요. 고미탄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여기 이제 구룡 저수지라고 해서 이 저수지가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용지천으로 해가지고 이 아래쪽에도 이제 그 댐이 만들어졌어요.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제 그 용지천이 가다가 이 고미탄천이 내려오면서 여기 이렇게 댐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요거는 이제 그, 그 철로, 어, 저기 역 이름인데요. 요게 이제 그 청년 이천선이라고 해가지고 철로인 것이죠. 그 아래쪽은 철로가 있는 하여튼 위쪽은 좀 막혀 있는 상태고, 그 위쪽에도 구룡 저수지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 요 안에 있는 것이 옛날에 이제 웅탄면 지역이었으니까 완전히 막혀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길이 어떻게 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사람의 왕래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시야를 확대하면 북쪽에 평안 원산 관광도로 준공, 남쪽에 청년 이천선 철도 개통에 따라 주변 교통 여건은 나아졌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평양 원산 관광도로는 평양 직할시를 기점으로 강원도 원산시를 종점으로 하는 동서를 잇는 총연장 백구십 킬로미터의 고속도로입니다. 청년 이천선은 황해북도 평산과 강원도 세포를 연결하는 총연장 백사십 킬로미터의 철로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마식령이고요. 여기가 이제 아홉일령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그 저 평양하고 원산 간의 고속도로가 이렇게 나 있고, 옛날에는 그, 그 위쪽에 이 평양 원산 간의 고속도로 있기 전에는 요 아홉이령이라고 해가지고 아홉이령을 넘어서 이제 마식령을 해가지고 이제 함경도로 넘어가는 길목이 여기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게 임진강 상류를 보게 되면 여기 두류산이라고 있는데요. 여기가 지금 현재 북한에서는 임진강의 발원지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백두대간과 더불어 제가 별도로 해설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이 밖에 해방 당시 웅탄면의 바로 북쪽에 북한의 마식령 스키장이 건설되었다는 사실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식령 스키장의 정확한 지명은 강원도 법동군 작동리로서 해방 당시의 지명으로는 함경남도 문천군 풍상면 영저리에 해당합니다. 법동군의 노탄 청계온천, 판교군의 상린원 온천, 하린원 온천, 갈산 온천 등 유명 온천이 마식령 스키장 주변에 밀집해 있는 것을 감안하면 웅탄면의 잠재력도 적지 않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웅탄면은 주변에 험준한 산으로 둘러싸인 골짜기에 해당하기에 통일이 되기 전까지는 태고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미답의 땅으로 여겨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임진강의 발원지에 대해 언급하고자 합니다. 한국민족문화대백과사전은 임진강이 함경남도 덕원군 마식령 산맥에서 발원한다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북한의 조선향토 대백과사전은 강원도 법동군 두류산의 남쪽, 즉 아홉이령 쪽에서 발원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원도 이천군 웅탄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